존경하는 이광일 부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님 여러분, 그리고 김영록 도지사님과 김대중 교육장, 교육감님을 비롯한 공직자와 언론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담양 출신 인문학의 고장 담양 출신 이규현 의원입니다. 우리 사회는 지금 지방소멸이라는 거대한 위기 앞에 서 있습니다. 수도권은 국토의 십이 퍼센트에 불과하지만 인구의 절반 이상, 청년 인구의 오십오 퍼센트, 천대 기업의 팔십육 퍼센트가 몰려 있습니다. 반면 농어촌은 낮은 소득과 심각한 인구 유출로 공동체 존립마저 위협받고 있으며 이제는 더 이상 물러설 곳조차 없는 벼랑 끝에 서 있습니다. 이러한 절박함 속에서 본 의원은 기본소득운동에 공감하는 많은 분들과 함께 농어촌 기본소득운동연합을 결성하고 농어촌 기본소득운동 전남본부 상임대표를 맡아 오 년째 지금까지 온 힘을 다해 활동해오고 있습니다. 지방소멸 극복과 지역 균형 발전을 위한 기본소득 실현은 너무도 절실하기에 수많은 어려움과 제약이 있었지만 지난해 총선 과정에서 다수의 국회의원 후보들이 농어촌 기본소득 정책협약에 동참했고 영광 곡성 재보궐선거와 대통령 선거 과정에서 공약으로 채택되면서 마침내 국가정책으로 제도화의 길을 열었습니다. 지난 팔월 이십구일 정부는 국무회의를 통해 이천이십육 년 예산안에 농어촌 기본소득 시범사업으로 천칠백삼억 원을 반영했습니다. 인구 소멸 위험지역 여섯 곳에 약 이십사만 명의 주민에게 매월 십오만 원을 지급한다는 계획입니다. 그러나 중앙정부 사십 퍼센트, 광역 기초지자체가 육십 퍼센트를 부담하는 구조로는 기초지자체의 현실적 참여가 어렵고 월 십오만 원 지급으로는 정책 효과를 충분히 체감하기 힘듭니다. 농어촌 기본소득은 단순한 복지정책이 아니라 농어촌 지역 주민의 생존권을 지키고 지방소멸을 극복하며 대한민국을 기본사회로 이끄는 전략적 국가정책입니다. 하지만 현행 정부 안만으로는 그 본래의 목적을 달성하기 어렵다고 봅니다. 이에 본 의원은 농어촌 기본소득의 성공적 정착을 위해 다음 네 가지를 강력히 촉구합니다. 첫째, 시범사업 지역을 확대해야 합니다. 각 도에서 최소 이상 개 기초지자체가 참여하여 다양한 지역의 효과를 검증할 수 있어야 합니다. 둘째, 중앙정부 재정부담률을 칠십 퍼센트 이상으로 상향해야 합니다. 지방이 감당하기 어려운 구-, 구조로는 시범사업이 제대로 추진되기 힘듭니다. 셋째, 주민 일 인당 지급액을 월 삼십만 원 이상으로 상향해야 합니다. 현행 십오만 원으로는 충분한 정책 효과를 체감하기 힘듭니다. 넷째, 주관부서를 농림축산식품부가 아닌 행정안전부로 이관해야 합니다.
농어촌 기본소득은 농업에 대한 지원이 아니라 지방소멸 극복과 지역 균형 발전이라는 국가적 전략이기 때문입니다. 아울러 전라남도에서도 기본소득 시범사업 시행과 함께 기본소득의 이념과 목표, 재원 발굴, 부정수급 방지 대책 마련 등 다양한 부분에서 주민들과 충분히 공감하며 지속 가능한 정책이 될 수 있도록 어, 특별히 주민 교육 및 컨설팅 관련 예산 수립에 적극 협조해 주시길 바랍니다. 존경하는 선배 동료 의원님 여러분, 농어촌 기본소득은 농촌에 사는 주민들의 생존권을 지키고 소멸위기의 농어촌을 다시 살아 숨쉬게 하는 이 시대의 절박한 과제입니다. 이재명 정부가 결단을 내려 이 네 가지 요구를 반영한다면 농어촌은 희망의 땅으로 거듭나 대한민국의 지속 가능한 미래를 열어갈 것입니다. 생명의 땅 전남은 주민이 존재할 때 비로소 생명력을 가집니다. 농어촌 기본소득이 최소한의 생존을 보장하고 전남과 대한민국의 균형 발전을 이끄는 제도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전라남도가 앞장서서 정부의 결단을 이끌어내줄 것을 강력히 요청합니다. 이상으로 오 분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